해외 선물 거래소를 통해 매매를 즐기고 계신 당신의 코인 중 3분의 1 이미 거래소가 그리고 당신의 referral 파트너가 가져갔습니다. 이거 모르고 거래하면 수익이 아니라 거래소만 부자됩니다. 지금 같은 변동성 구간에서는 수익보다 비용이 계좌를 잠식하는 속도가 더 빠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매매 빈도 높은 트레이더일수록 연간 수수료가 수천만 원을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. 수수료를 줄이지 않는 건 매매 전략의 절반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. 지금 영상 설명란에 있는 셀퍼럴 환급 신청 링크를 통해 지금부터 매 거래마다 환급을 받으세요. 불필요하게 빠져나가는 비용을 막는 것, 그게 변동성 장에서 살아남는 첫 번째 스텝입니다. 비트겟, 바이비트, OKX 등 거의 대부분의 해외 거래소와 공식 협약을 맺은 테더맥스, 그 어떤 인플루언서보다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테더맥스는 빙엑스 60%, MEXC 60%, 비트겟 117%, OKX 60%, 바이비트 65%, 리베이트 환급까지 국내 최대 독점 환급률을 제공합니다. 다른 곳에서 속지 마시고 안전하게 테더맥스 하세요. 여러분이 referral 파트너에게 빼앗기고 있는 수수료, 테더맥스라면 단 3분 만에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아래 더보기나 댓글 링크로 접속, 이메일 입력, 추천인 코드 565656 확인 후 가입하세요. 이 추천인 코드는 여러분들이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모든 혜택을 최대치로 받을 수 있는 코드입니다. 원하는 거래소 선택 시 아니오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 가입 후 KYC 인증을 마치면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UID를 꼭 입력해야 합니다. 그래야만 모든 거래 수수료를 빠짐없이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테더맥스의 목적은 단 하나, 이용자에게 수수료를 돌려주는 것입니다. 여기에 거래소 이벤트팀 구성, 자체 증정금 이벤트, 매일 진행되는 코인 뽑기 등 놓치기 쉬운 혜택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. 무조건 심플해야 하고 쉬워야 합니다. 그래야 집중을 하죠. 이제 수수료는 줄이고 기회는 늘리세요. 시작은 테더맥스입니다.
좀 전에 개설했던 OKX 거래소 계정에 UID를 입력만 해주시면 이제 정말 끝입니다. 그럼 그 OKX 계정으로 선물 거래를 하시면서 발생하는 수수료는 테더맥스 계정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. 그럼 50 USDT가 넘기만 하면 바로 환급이 가능합니다. 환급은 실시간으로 가능하고, 또 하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여기 테더맥스에서 증정하는 증정금이 되게 많기 때문에 거래소 이벤트에 참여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미션을 수행하심으로써 받는 증정금도 다 꼼꼼히 체크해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정말 다 따져봤는데 여기가 최고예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